네, 여야 의원들의 뜨거운 정치토론 여의도펀치. 오늘은 국민의힘 윤두현, 더불어민주당 이해식 의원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두 분께서 하실 말씀이 많으실 것 같은데 바로 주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 보여주시죠. 네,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씨와 신학림 전 언론노조 위원장의 대장동 허위 인터뷰 의혹을 놓고 정치권 공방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먼저 윤두현 의원님, 현 상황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예. 이 심각한 일입니다. 이 선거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허위, 날조 인터뷰를 하고 그다음 그것을 조직적으로 유포했다라는 것은 이건 글자 그대로 국기문란이고 대국민 사기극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민주주의를 하는 민주공화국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여기 더더욱 심한 것은 이천이 년 그 김대업 대선 그 병풍 조작 사건을 비롯해서 이게 선거 때마다 이어지고 있고 거기에는 늘 등장하는 것이 브로커, 그리고 일부 검찰, 그리고 노영화된 방송, 일부 언론 매체 등이 단골 손님으로 나오는 데 있습니다.
네.
이 고리를 끊어야 민심이 제대로 반영되는 민주주의의 꽃 선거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네, 이해식 의원님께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윤석열 정권의 민생 파탄과 아, 그리고 민심 이반을 어, 극복해 보려는 국면 전환용 카드다. 특히 최근에 최수, 에, 채상병 사건이라든가 홍범도 장군 어, 흉상 철거로 어, 국민적인 비판이 드높아지는 이런 상황에서 어, 그야말로 어, 이렇게 일정 정도 감추어뒀던 카드를 꺼내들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지난 칠월 초에 모 일간지에 이 보도가 좀 있었는데 에, 잠잠하다가 어, 구월 일일 전격적으로 그 김만배 씨 등의 신학림 씨 그 압수수색이 있었고요. 어, 그러면서 검찰 발로 상당히 상세한 뉴스가 지금 쏟아지고 있는 거거든요. 어, 결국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 신조어 이제이, 이슈를 이슈로 제압한다, 이슈를 이슈로 덮는다. 아, 지금 어, 윤석, 윤석열 정권에 매우 불리한 여러 가지 정말 어, 너무나 많은 뉴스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에, 앞서 말씀드린 것뿐만 아니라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도 있고 우리 국민들의 마음과 그리고 국민들의 어떤 어, 민생에 고달픈 그런 상황에서 어, 그야말로 분노를 일으키게 하는 그런 많은 어, 이슈들을 어, 이런 어떤 대형 이슈로 덮고자 하는 전형적인 정치 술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실 그, 어, 이 문제에 대해서 민주당의 배후설을 지금 또 주장을 하는 거거든요. 지금 명백하게 보면 이 신학림 씨와 김만배 씨의 개인적인 거래 관계인 것 같습니다.
어, 그거 이제 판권을 줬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 같은데, 만일에 그것이 그냥 액면 그대로 세 권의 책이 아니라 판권이라면은 뭐 법조인들도 어, 이해할 만한, 이해할 만한 일이다 이렇게 에, 주장하는 분들도 있어 보입니다. 어, 어떻든 어, 이런 상황에서 민주당의 배후설을 계속 흘리면서 어, 수사를 그런 방향으로 몰아가야 된, 몰아가려고 하는 어, 그런 것들이 보이고, 어, 그리고 이동관 방통위원장이 국기문란 행위다 아, 이렇게 얘기하고, 어, 또 원스트라이크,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를 언급하면서 어, 결국은 어, 방송 장악에 또 활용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를 어, 엿볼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어, 정리하자면은 어, 일단 어, 이제이, 이 윤석열 정권의 그런 공공한 처지를 돌파하려고 하는 국면 전환용 카드라고 하는 게 첫 번째고, 이동관 방통위원장을 필두로 한 그런 언론 장악 기도, 그리고 세 번째는 민주당의 배후설을 흘리면서 야당을 탄압하려고 하는 이 세 가지 목적에 의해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어떻든 거래는 거래지만 사건의 팩트는 팩트대로 또 짚어야 됩니다. 과연 그러면 윤석열 현 대통령이 당시 이, 이 중수부 과장일 당시에 조우형의 그런 어떤 수사 무마 여기에 관련되었나 안 되었나 이게 사실은 핵심인데, 저는 조우형이 당시 이천십일 년도에 그냥 참고인 조사만 하고 그냥 사건이 덮어졌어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에서는 수원지검에서 어, 구속 기소를 했고, 그리고 법원 판결로 이 년 육 개월의 실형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천십일 년 당시에 윤석열 검사는 그야말로 어, 중수부 이과장이었, 이 중수부 과장이었는데, 어, 어떻게 보면 그 담당 그 검사가 어, 박 검사라고 하는 그 직속 상관이거든요. 커피를 윤 검사가 타줬는지 박 검사가 타줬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그 사건 자체를 무마하고 또 봐준 것은 이건 팩트고, 또 이것은 우리 당이 지금 주장하는 연말에 대장동 특검을 통해서 명백히 밝히면 될 일이다. 이걸 정치적으로 활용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윤두현 의원님.
예, 뭐 대형 이슈를 인정하니까 이것이 엄청난 문제다라는 것은 인정하는 걸로 이제 이래 이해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판권을 팔았다고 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신학림 씨는 책 세 권 값이고 그 책이 얼마나 귀중한 책인 줄 아느냐라고 오히려 반문했습니다. 이게 과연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는 이야기입니까? 그 다음에 민생 실패 국면 전환용이라고 그러는데, 그러면서 여러 가지 예를 들었는데 딱 하나만 이야기할게요. 후쿠시마 오염수 이야기 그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그 수산시장에 변화가 있습니까? 우리 그 저 마산 그 어시장 축제 평소보다 더 많은 사람이 왔습니다. 그리고 저희 지역에서만 해도 수산물 그 식당 큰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민생 실패 국면 전환용이라는 것은 억지다. 그리고 좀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은 김만배 신학림이가 한 허위 날조에 버금가는 것이다. 그래서 그거는 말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이 배경에 뭐가 있느냐라는 것은 이게요, 이천이 년 김대업 병풍 조작 사건의 복사판입니다. 그걸 자세히 들여다보면 비슷한 게 많아요. 그 김대업 병풍이 그냥 김대업이라는 사람이 그냥 혼자 나와서 이야기를 했나요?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그 지금 민주당 의원이죠. 설훈 의원. 기자회견 가져가지고 이회창 부부가 그 기양건설로부터 그 이 억대, 수십억대 그 금품을 수수했다고 이야기합니다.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저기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선거에도 못 나와요. 그런데 더 웃기는 거는요, 당이, 민주당이 그런 사람 다시 공천 주고 국회의원 합니다. 이걸 보면은 공범이다, 합작품이다 라고 생각 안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런 병, 그 김대업 병풍이 있었지만 그 조악한 그 녹음 테이프, 그, 그 테이프 뜯어 붙여서 한 거 이제 검찰 조사에서, 검찰 수사에 밝혀졌잖아요. 그리고 유죄로 확정됐지만 대선 결과 영향 준 게 있습니까? 이미 끝나고 난 한참 뒤에 하니까 아무 일 없습니다. 그러면 나쁜 짓을 하고 난 다음에 이익을 보는 사회, 이게 무슨 사회예요? 그게 잘못된 사회죠. 이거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 김만배 신학림이 왜 이런 짓을 했지? 그러니까 김만배가 계속 그 이야기를 이재명 민주당 대표 당시 후보를 자꾸 보호하려고 하니까 이거 조사 스스로 밝혀라. 가장 좋은 건 자기들이 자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라. 그렇게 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저 지금 검찰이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가 나느냐?
김대업 그
아니죠. 그리고 이게 대, 그 누가 이야기해서 전모가 드러났느냐? 저희들이 대충 들은 바가 있습니다. 천화동인 소유주 중에 한 사람이 입을 열었다라고 듣고 있어요. 그게 옛날에 들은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근데 보다 구체적인 사실이 그 사람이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나왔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우리 저 윤대현 의원님께서 김대업 병풍 사건에 비유를 했는데 에, 사실 김만배 신학림 간의 개인적인 어떤 거래 이, 이런 것에 대해서는 뭐 어, 관심이 없습니다. 어, 중요한 것은 아까 말씀드린 팩트죠. 윤석열 검사가 조우형의 에, 그런 주, 부산저축은행 에, 불법 대출 사건에 대해서 그 사건을 무마하고 봐줬느냐 안 봐줬느냐, 그게 핵심이죠. 그게 대장동 특검의 핵심인데 그 이유는 대장동 사업의 종잣돈이 바로 부산저축은행으로부터 불법 대출로 나간 천억 원이, 천억 원이 넘는 그런 자금으로 인해서 어, 생긴 거잖아요. 그렇다면 어, 당시 중수부 과장이었던 윤석열 검사가 어떤 영향을 미쳤나라고 하는 것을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쏙 가리고 지금 그 두 사람의 거래에 의해 가지고 어, 그 거래를 마치 어떤 민주당과 짜고 한 것처럼 몰아붙여 가지고 이게 일종의 대선 무슨 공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진정한 공작이라고 하면 제가 행안위여서 너무 잘 압니다만 이천이십이 년도죠. 어, 아, 이천이십일 년도 국정감사 그때 대선 뭐 불과 몇 개월 전입니다. 그때 김용판 의원이 국정감사장에서 뭐 조폭이 이 돈, 돈다발을 이렇게 건넸다 그래가지고 현장에서 사진을 공개를 했어요. 그래서 물론 뭐 불과 한, 한두 시간 만에 그게 뒤집어졌습니다마는 국회의원이 이런 그, 어, 일종의 면책특권을 가지고 터무니없는 이런 공작적인 어, 그런 사실들을 이렇게 국정감사장에 제시한 거, 이런 것들이 전형적인 공작이지 어떻게 지금 이, 이 건이 민주당이 개입해가지고 그런 공작을 했다. 너무나 터무니없고 어떤 일말의 증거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것은 아까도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은 특검을 통해서 밝히면 됩니다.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누누이 우리 민주당에서 대장동 특검을 하자고, 하라고 그랬던 것이고, 이재명 대표는 후보 시절에서부터 대장동 특검을 하자고 그렇게 주장을 했는데 사실 국민의힘은 전혀 거기에는 반응하지 않고 계속 이렇게 정치적인 공세만 하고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우리 저 윤 의원님께서 후쿠시마 오염수 <laughs> 말씀하셨으니까 지금 이제 노량진 시장이나 그리고 그 일부 저 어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손님들이 많이 오는 게 사실입니다. 이제 그것은 지금 오염수 방류가 초기이고 그 오염수 방류가 국민의 어떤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기 전에 전에 빨리 건어물이라도 좀 사놓고 그리고 제수거리라도 마련하고 그리고 또 못 먹는 회, 전어회도 좀 먹고 이렇게 하자는 심리가 절박한 소비자의 심리가 반영된 겁니다. 이렇게 그렇게 생각해야 되고요. 이거 정말 큰일 날 일입니다.
이게 자꾸 과학, 과학 이렇게 호도를 하는데요. 사실 단적으로 국민의힘 지금 김기현 대표나 그리고 원희룡 국, 그, 저 국토부 장관이 제주지사였을 때 불과 이 년 전입니다. 아주 절대 안 된다라고 그랬고 방류는 절대 막아야 된다 그랬고 그리고 결의안까지 국민의힘 의원들께서 그때 당시 제출을 했습니다. 완전히 이 백팔십 도로 입장을 바꿔가지고 오히려 어, 반대 입장에 서 있는 야당이나 그리고 제시민사회단체 그리고 특히 이 우리 국민들의 건강을 걱정하는 어, 우리 어머님들, 뭐 학부, 학부형들 이런 분들의 마음에 이렇게 에, 그야말로 위로나 혹은 대책을 제시하지는 못할 망정 이렇게 자꾸 이렇게 에, 호도하고 어, 마치 그냥 에, 어떤 그 정치적으로 어, 갈라치기 하려고 하는 어, 그런 방식으로 접근해서는 절대 안 된다. 이 문제는 어, 정부 여당답게 뭔가 대책을 마련해야 되고 일본 정부와 어, 긴밀히 협의하든지 해서 방류를 일단 중단시키고 그리고 방류를 할 수 있는 조건을 새로 타입을 하든지 어떤 대안을 마련해야지 이 상태에서 왜 일본한테는 아무 말 못하고 왜 우리 국민들한테만 얘기를 하는지 정말 답답할 지경입니다. 네.
예, 그 아까 제 <clears throat> 대검 그 중수과장으로 있었다. 그 자리에 있은 게 죄라는 것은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육 때 정성화 총장을 신군부가 저 단죄할 때 내세운 논리랑 비슷해서 제가 깜짝 놀라겠네요. 자, 그 이 부산저축은행 변호사 사무실이 어디죠? 법무법인 어디죠? 문재인 대통령이 있던 로펌이잖아요. 그거 한번 조사해 보입시다. 우리 그렇게 할게요. 그리고 자꾸 특검 특검 하는데 특검은요, 지금 검찰이 제대로 못한다라는 판단이 있을 때 하는 겁니다. 그럼 검찰 없어서 상시 특검으로 하죠. 모든 것을. 그건 아니죠. 그리고 그 이 문재인 정권 때 이 대장동, 문재인 정권 때 검찰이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른바 말한 합리성, 말에는 논리적 합리성, 타당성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중국, 그 일본에 있어서 그 이 뭐 말 못하느냐.
아니 왜 <laughs> 논리적 타당성이 없습니까, 의원님?
삼중수소수는요, 그 일본에서 그 배출하는 것보다 중국이 월등하게 한 열 배 가까이 많습니다. 그건 왜 아무 말 안 하죠? 중국산 그 삼중수소수는 괜찮고 일본 거는 문제가 되나요? 이게 바로 합리성, 없고 없다는 겁니다. 그럼 똑같이 해야지. 그리고 그 사, 오 년 뒤에 그 이 해수, 해류가 돌아서 오는데 왜 지금 이야기합니까? 그거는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과학적 근거, 국민들이 들었으면 막연히 불안한 것과 이, 아, 이래 하니까 피부로 실감하는 불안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막연한 거죠. 막연한 주장이잖아요.
의원님, 삼중수소 외에도 걸러지지 않는 핵종이 방출이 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후쿠시마 어, 이 발전소는 쓰나미에 의해 가지고 전력이 차단돼 가지고 그 연료봉이 들어가 있는 그 거기가 깨졌지 않습니까? 용융이 일어난 거거든요. meltdown이 일어난 거거든요. 거기에 빗물과 지하수가 녹아 들어가 가지고 그래서 그것이 침출, 침출이 됐고 거기가 일반 정상적으로 가동하는 원자력 발전소에서 나오는 핵종과는 완전히 결이 다른 거죠. 그렇게 그런 방식으로 하니까 호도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
아니죠.
예?
그, 그때, 예, 예.
그리고 이제 그것을 알프스라고 하는 것으로 걸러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근데 삼중수소를 비롯해서 근본적으로 걸러지지 않는 핵종이 있습니다.
아니, 그것도
그리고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알 수 없는 알 수 없는 알 수 없는 핵종들이 많이 있는 거고요.
삼중수소수는 H, 그, 에이치 쓰리 오잖아요. 그러면 이 에이치 쓰리 오는 음?
네?
물을 구성하는 분자입니다. 그거는 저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과학적인 싸움을 하기보다는 과학적인 싸 어떤 이런 어떤 과학적인 사실을 놓고 싸움을 하기보다는 국민의힘이 그동안 어떠한 태도로 나왔는가, 정권 바뀌었다고 그리고 대통령이 저렇게 일본에 이게 저자세, 굴종적인 자세를 취한다고 모두 다 똑같이 그렇게 하실 게 아니라 정당하게 비판할 건 하고, 네?
그래서, 그래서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meltdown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당시 일어났을 때 괜찮은데 그 굴종 저자세는 중국의 그 큰 나라, 큰 나라, 작은 나라 이야기한 그
일본에 요청할 것은 요건, 요청하고 그렇게 하는 게 맞죠. 네.
네.
문재인 정권이 굴종적인 자세고요. 예.
네, 어, 두 분께서 오염수 얘기까지 좀 공방을 벌여주셨는데 어, 저희가 시간 관계상 첫 번째 주제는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두 번째 주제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문재인.
어, 여의도펀치 두 번째 주제어도 보여주시죠. 네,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단식에 접어든 지 오늘로 팔 일째입니다. 음. 이해식 의원님, 먼저 이재명 대표의 건강이 어떤지 좀 궁금하고 어, 이재명 대표의 단식으로 민주당이 결집하고 있다, 뭐 이런 평가도 좀 나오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좀 어떤 효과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십니까?
네, 이재명 대표가 어, 이 윤, 어, 윤석열 정권의 이런 민생과 민주주의 후퇴에 대한 사과, 어, 그리고 후쿠시마 오염수에 대한 반대 천명, 그리고 국제해양법재판소의 제소, 어, 그리고 어, 전면적인 어떤 국정 쇄신과 어, 개각 이런 것을 이제 조건을 걸고 어, 단식에 들어갔고 지금 오늘 팔 일 차고요.
네.
이재명 대표의 단식은 여, 어, 여느 단식과는 좀 다릅니다.
어, 당무를 수행하면서 하는 단식, 단식, 뭐 최고위원 회의라든가 중요한 일정을 수행을 하고 그리고 공개된 장소에서 또 격려 또는 방문을 하는 방문객들을 맞이하는 그런 방식의 단식이기 때문에 이런 그 에너지 소모가 굉장히 심한 그런 상황이어서 제가 오늘 오전에도 잠깐 갔다 왔는데 에, 지금 건강 상태가 매우 좋지가 않고 어, 그 단식 그 투쟁장 옆에 에, 조그만한 그 이, 이런 그 모포를 좀 깔아서 누울 수도 있게 일단 준비를 했고요. 아무래도 어, 며칠 지나면은 어, 뭐 누워서 또 방문객을 맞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까지 가지 않나 싶은데 정말 참 걱정입니다. 이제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정부 여당 측 인사들은 아무도 어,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지난 그 어, 황교안 대표가 어, 지난 이십일 년 십일월 달에 청와대 앞에서 이제 단식을 했었는데, 예, 그때 민주당의 이해찬 대표께서 단식 육 일차에 방문을 해서 어, 단식을 좀 풀고 그리고 여야 간에 그런 그, 어, 정치적인 어떤 타협 이런 걸 통해서 어, 정치를 좀 어, 복원하자 이런 제안을 사실 한 적이 있거든요. 어, 지금 뭐, 어, 국회 대정부 질문을 하고 있고 각 부 장관과 총리가 거의 매일 어, 국회를 드나들고 어, 역시 뭐, 뭐 국민의힘 지도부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어, 단식 농성, 단, 단식 투쟁장이 바로 본관 앞에, 정문 현관 앞에 있습니다. 그런데도 한 번도 이렇게 둘러보지 않았는데 오늘은 태영호 의원이 와가지고 뭐 이 단식으로 그렇게 그 힘든 이재명 대표에게 뭐 항의를 하고 말이죠. 아주 소란을 피우다 갔어요. 근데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야, 정말 정치가 이래서 되겠나. 아무리 그렇지만은 지금 곡기를 끊고 생명을 건 단식을 하는 사람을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대우를 해서 되겠나. 어, 참 이렇게 에, 너무 그 뭐라 그럴까요? 좀 참담한 심경입니다. 그래서 우리 윤두현 의원님께서 뭐 워낙 합리적이고 어, 또 오랜 경험을 가진 의원님이시기 때문에 정말 당 지도부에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걸 좀 어, 진언을 좀 해주시고 어, 뭐 그렇지 않습니까? 여야가 그래도 국정을 이렇게 논하는 파트너인데 적어도 당 지도부가 와서 또 이렇게 좀 걱정도 해주고 이런 모습이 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제가 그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뭐 그거를 요청하는 게 아닙니다. 제 뭐 제, 제, 제 생각을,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참 이게 안타깝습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제가 그 이해찬 대표와 함께 황교안 대표 단식장을 방문을 해서 어, 단식 중단을 좀 요청을 하고 그런 적이 있기 때문에 그 생각이 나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건데 오늘 참 태영호 의원이 오셔가지고 하는 것은 좀 너무나 실망스럽고요.
예.
좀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네, 윤두현 의원님.
그 단식은 약자가 할 수 있는 최후의 저항 수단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거기에 따른 비장함, 그리고 국민들이 공감할 수 있는, 특히 정치인이 하는 단식이라면 국민이 공감할 수 있는 명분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 내놓은 그게 과연 합당한가요? 그런데 그래서 언론에서도 어떻게 얘기합니까? 방탄이 그 검찰 수사를 기피하기 위한
검찰 수사 뭐 나간다고 그랬고요.
단식, 그다음에 당내 이견을 희석시키기 위한, 다른 목소리를 희석시키기 위한 단식, 그리고 크게 보면 사법 리스크, 백현동, 대장동, 그 쌍방울 대북 그 송금 문제, 이런 것을 그 물타기, 그게 국면 전환이죠.
예.
그렇게 하기 위한 단식이라는 지적이 많잖아요. 당내에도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단식장을 찾아간 민주당 의원들이 다 한결같이 겉과 속이 같이, 같이 하는 그런 단합일 거냐라는 데는 여러 군데에서 아니라는 이야기도 많잖아요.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다음 오늘 그 저 원인과 결과는 직접적으로 연결이 돼야 이른바 말한 인과관계가 성립합니다. 그 태영호 의원이 오늘 찾아간 거는 뭐 가서 소라를 부리기 위해서 간 게 아니라 어제 대정부 질문 중에 그 민주당 의원 중에 한 분이 빨갱이, 그 쓰레기라고 야유를 합니다. 물론 자기 생각과 다른 그 이야기를 할 때는 거북스럽죠. 그래서 어느 정도 하는 건 하지만 그래도 금도를 넘어가는 막말하면 안 되죠. 그, 그 부분에 대해서 태영호 의원이 그 이야기를 하면 아, 그 이야기를 들어주고, 아니, 그러고 난 다음 끝에 저 단식하는, 아무리 당신이 공감하지 않는 단식이라도 이렇게 하는 건 맞지 않다라고 해야 되지, 거기서 그런 식으로 하면 그러놓고 왜 이러느냐라고 말하는 게 과연, 그러면요 정치권이 같이 얻어먹습니다. 정치는 여야 구분 없이 어떻게 보면 정치라는 동업자예요. 그래서 우리가 좀 그 이 국민 눈높이에 맞는 처신, 언행을 하자. 그리고 정치적 행위도 거기에 맞게 하자라는 이야기를 제가 오히려 하고 싶습니다. 국민이 고, 그리고 황교안 대표는요, 조국이라는 그 사람 잘못한 거에 대한 게 처리가 안 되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런 여러 가지 범죄를 저지른 의혹 있는 사람을 법무장관으로 하려 하니까 항의한 겁니다. 거기에서 나오는 단식이고요. 이거는 아니잖아요. 자기 사법 리스크를 회피하기 위한 성격이 짙은 단식이잖아요. 그걸 어떻게 같이 비교를 합니까?
본회의장에서 어, 의원들이 발언을 할 때 상대당에서 이렇게 뭐 항의성으로 뭐 고함을 지른다든지 하는 일은 다반사로 있는 것이고, 또 그러다 보면은 뭐 거친 말도 나올 수 있고, 또 국민의힘 의원님들도 그, 그보다 더한 거친 말도 많이 하-, 했고, 뭐 그런 상황에서 지금 단식으로 팔 일차에 있는 어, 대표를 찾아와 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은 그게 그 맞냐는 거죠. 그걸 이제 지적을 하는 거고요.
그, 그래도 그 쓰레기 빨갱이라는 말은 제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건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 말씀을 하시려면은, 네? 그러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그런 말을 이제 때와 장소를, 예, 때와 장소를 가려가면서 해야 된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 드리는 거고요.
그 저도 기자를 하면서 국회 출입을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했는데 그런 거를 들은 것 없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그,
그리고 우리 윤두현 의원님께서 자꾸 이렇게 뭐 이렇게 방탄이다, 뭐 <laughs> 무슨 수사 회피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재명 대표가 수사 회피한 적 없고요.
그, 왜요?
네?
많지.
그리고 이번에도, 이번에도 어, 이십육 일 날 나간다 그랬거든. 팔월 이십육 일 날 나간다 그랬는데 저희 민주당에서 회기를 끊었습니다. 어? 소환하라고. 소환하라고 국, 그 정기국회 사이에 약 한 일주일 정도를 끊어줬어요. 그런데 소환도 하지 않고 있다가, 그리고 그때는 팔월 이십육 일 날 나간다니까 토요일이라고 안 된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칠, 팔, 구 일 요청을 하면서 구 일 토요일이잖아요. 또 토요일 끼워 넣어가지고 불렀단 말이에요. 그리고 칠 일, 팔 일은 대정부 질문이 있는 날인데 어떻게 대정부 질문 있는 날에 국회의원을 소환을 합니까? 그게 말이 됩니까? 도대체 어떻게 국회를 알기를 정말 검찰이 말이죠. 이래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토요일 날 나간다고 그랬는데 안 된다고 그랬, 이번 토요일은 왜 또 부릅니까?
자, 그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재명 대표가 구 일 날 나간다고 했거든요. 방탄이고 뭐 회피고 그런 게 아닙니다. 절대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사실은 단식에 대한 야당 대표가 그야말로 초, 거의 사상 초유의 김대중 대통령, 저 정세균 대표 이후에 야당 대표로서는 세 번째 이렇게 단식을 하는 건데요.
제가 토요일 날 안 된다는 것이 아니라 조사를 하려 그러면, 조사를 하려 그러면 준비가 돼야 되죠. 식당 가는 것도 아니고 내가 언제 갈게 예약하고 가나요? 예.
네? 이재명, 이, 그 우리 저 문재인 어, 대통령 단식 때는 어, 대표 자격이 아니었고 김영삼 어, 총재도 마찬가지였지만은 야당 대표로는 세 번째입니다.
그, 그,
헌정사상 세 번째 단식을 하고 있는데 자꾸 이렇게 그 험한 말로 그냥 조롱을 하고 말이죠.
아이, 저 행위가, 행위가 정당성을 받으려 그러면은 명분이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를 했고요.
아무리 그 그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네? 명분이 왜 없습니까?
그리고 그다음 제가 그 막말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이천십육 년 유월,
지금 네? 다 다를 수 있고 야, 야당의 다수 야당의 그런 얘기를 들어야 되고요. 네?
이천십육 년 유월 이재명 성남시 의장이 단식을, 단식을 할 때 뭐라 그랬어요?
단식을 하면서까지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존중을 해줄 줄 알아야 됩니다. 네.
아까 내가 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최후의 저항수단이라고. 그런데 불과 넉 달 뒤에 그 시월입니다. 시월에 그 이정현 새누리당 대표가 농림부 장관 그 탄핵 그 권고안 처리에 대한 항의로 단식을 하니까 땡깡이라 그랬어요. 그게 막말이죠.
네, 어, 어, 저희가 시간 관계상 마, 네, 마지막으로 이 질문 짧게 좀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이재명 대표가 한 이야기입니다.
그 단식 중인 이재명 대표가 한 인터뷰에서 국민 뜻에 반하는 행위를 하면 끌어내려야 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것을 놓고 이재명 대표가 탄핵을 시사한 것 아니냐, 의미한 것 아니냐, 이런 해석들이 좀 나옵니다. 이해식 의원님, 이거 어떤 의미로 해석해야 되는 걸까요?
아니, 그 맹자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군주는 배고 백성은 물이다. 물은 배를 띄우게도 하고 배를 뒤집어 엎게도 한다. 맹자가 한 말입니다. 봉건사에서 군주도 그렇게 백성들이 엎었다 또 세웠다 이렇게 하는 건데, 띄웠다 하는 건데, 어떻게 대한민국 민주사회에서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는데, 통일부 장관이 이걸 부정했습니다마는, 네? 그런 민주사회에서 대통령이 당, 국민 민의에 거스르면 당연히 내려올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박근혜 탄핵으로 그게 증명이 됐고요. 그런 어떤 원칙을 얘기를 하는 건데 국민의힘이 또 받아가지고 그거를 뭐 대선 불복이다 어쩌다 이렇게 공, 정치적으로 활용하고 공격하는 거, 저는 올바른 태도가 아니고 저는 겸손하게 그런 것도 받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윤두현 의원님.
그 옛날에 그 영화 중에 살인의 추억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봉모 감독의. 그거요. 탄핵의 추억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럼 지금 그 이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뭐 구체적인 잘못이 있고 이래서 그런 게 있나요? 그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거는요, 사법 리스크에 대한 단말마적 저항이죠.
한두 가지입니까? <laughs>
그러니까 대선 불복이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네.
그리고 민주당 내부적으로 잘 생각해 보세요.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정당 민주당이 털어야 돼요.
네.
같이 끌려갈 게 아니라.
알겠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힘 윤두현, 더불어민주당 이해식 의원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